자, 또 룰렛을 한번 돌려봅시다. 원판을 한번 돌려볼게요. 양귀상 걸렸습니다. <laughs> 양귀상으로 가겠습니다. 양귀상. 양귀상 갑니다. 자, 양귀상 갑시다. 양귀상은 이, 이, 이쪽 그 뭐야 궁 왼쪽 위에 이렇게 이렇게 모서리에 여기를 양귀라고 하는데, 여기 양쪽에 여기에 면포 양옆에 상이 오는 게 양귀상이고요. 면포 양옆에 마가 오면 양귀마예요. 네, 가람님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. 양귀마와 양귀상의 차이점. 아, 또 차부님이 은근슬쩍 이렇게 영상을 광고를 해주시네요. <laughs> 지금 양귀상이 짜졌는데 초반에 불만이 없어요.
아, 이 수는 지금 무슨 소리냐면 포로 이렇게 노린 다음에 마가 뜰 때 여기를 가격하겠다는 것 같아요. 음, 양귀상은 좀 수비적인 포진입니다. 탄탄해요. 한번 짜주면. 아, 근데 포가 여기 오는 게 강력하네요. 이걸 어떻게 살릴까? 네, 저, 가람님이 정확하게 지적해 주셨네요. 그 연계성이라기보다도, 그러니까 워낙마처럼 조직력을 바탕으로 하는 이런 장기가 아니라 일단은 양귀상이 낚시하기엔 좋습니다. <laughs> 차가 잘 죽어요. <laughs> 산길을 못 봐가지고 상대분들이. 이거는 이제 양포를 다 씌워서 여길 넘기겠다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를 이게 양포가 이제 여기 다 와가지고 지금 이 말을 쏘겠다는 것 같은데, 음, 이게 죽을 수밖에 없나요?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, 양, 보나마나 하포 여기 오고 이 양, 차로 지키면 양포를 이렇게 넘길 것 같아요.
이런 거를 보고 이제 누가 흔히 말해서 이제 알면서도 당한다 그러죠. 막을 <laughs> 방법이 없으면은 알면서도 당한다 그러죠, 누가. 말을 하나 더 올리고 차대를 붙인다? 이 말을 올리는 순간에 이게 죽는데? 생각을 할 수가 없네요. 이게 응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. 하나 줘야겠네. 미리 지켜야 되나? 이 조를 올려도 때리지 않을까요? 이병이요? 아, 역시나 이제 작전대로 지금 이제 양포를 넘겨서 하려는 것 같은데, 제가 본 수가 이거거든요. 이거밖에 안 보였어요. 하하, 그렇게 나오시구나.
지금 차로 이걸 가려놨기 때문에 이수가 지금 성립이 된 건데, 다음 수가 매우 궁금합니다. 아, 결국엔 쌍마가 다 튀어나왔네요.
마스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백육십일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. 이야, 오랜만에 별풍선을 받아보네요. 제가 방, 별, 방송하면서 별풍선을 받은 지가 꽤 됐거든요, 사실.
마스님 추천 감사합니다.
별풍선을 안 받은 지가 정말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저 문구를 보니까 <laughs> 오늘 무슨 날인가요?
바바오미카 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진짜 오랜만에 받아보네요. 아, 뭔가 낯선데요? 별풍선을 안 받은 지가 정말 오래됐는데 이걸 이렇게 옮겨야겠구나. 아, 오랜만에 받으니까 기분 좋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거는 무슨 수죠? 이렇게 해놓고 조를 올리겠다는 것 같아요, 보니까. 수순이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직까지는 탄, 뭐 팽팽하네요, 점수가. 이건 뭐야? 이거는 먹어달라는 거네요, 이걸. 되게 실수 같은데? 이게 어차피 포가 여길 붙들고 있어서 별로 같거든요, 제가 봤을 때는 이수가.
십 초 남았습니다.
일단은 요거까지는 해놓고 뒤로 빠져야겠죠? 이 포가 지금 묶였죠, 이것 때문에.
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걸 이렇게 괴롭혀 볼까요? 형태를 좀 나쁘게 해가지고 당장 이득도 있긴 한데 먹는 거를 막 이렇게 먹으려 그러는 것보다도 이렇게 형태를 조금 일그러 가면서 지금 제가 두고 있거든요.
해크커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일단 이 면포가 붕 뜨여 있고 이 마도 지금 걸려 있는 상태인데 마가 피하면 또 중앙상이 죽고요. 이마도 걸려 있어요. 이 포한테. 차한테는 마가 걸려 있고요. 지금 세 개가 다 걸려 있어요. 지금 이마 걸려 있죠. 이마 걸려 있죠. 또 마한테 상 걸려 있죠. 상대가 좀 장구하겠네요. 지금 세 개가 다 걸려서 뭘 어떻게 둬야 될지 뭘, 뭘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같아요 지금. 아, 우수를 둡니까? 멱이 막, 멱이 막혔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선택인데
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까지. 이게 봐보세요. 이게 양귀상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꼭 이런 실수를 하세요. 이게 산길이에요. 이게 낚시하기 정말 좋은 포진입니다. <laughs> 이 포진이. 게다가 또 지금 이, 이 포는 어차피 마가 붙들고 있기 때문에 또 여기를 또 때릴 수가 있고 상이 날라당기죠.
이거는 이제 포로 여기를 치겠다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선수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이게 먼저죠. 이게 먼저예요. 이렇게 해서 양귀상으로 승리를 했습니다.